안녕하세요. 스크래치x 개발자 되기 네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호스팅해보고 실제 블록을 추가하지 못해서 아쉬우셨죠? 드디어 이번 시간에는 스크래치x 플랫폼에서 내가 만든 블록이 추가되는 시간입니다. 지금 제이에스 파일을 extension하기 위해서는 scratchx 점 오알지라는 사이트에 접속하셔야 되는데요. 접속하고 나면은 상단 부분에 보면 Open Extension 유알엘이라는 부분이 보일 거예요. 이 링크를, 이 메뉴를 눌러서 다음 페이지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우리 실제로 한번 사이트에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cratchx 점 오알지라는 사이트에 들어왔고요. 지금 Open Extension 유알엘 한번 클릭해 볼게요. 지금 여기다가 업로드할 파일 유알엘을 넣어달라고 하는데 지금 우선은 우리는 먼저 그냥 오픈만 클릭하고 넘어가고요. 어, 이제 드디어 스크래치x 지금 작업 화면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어때요? 지금 플랫폼 모양이 보니까 뭐와 유사해요? 스크래치 이 점 영과 유사해요. 거의 다 동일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스크래치 이 점 영을 능숙하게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떤 게 추가가 되어 있냐면 여기 보면 이런 기능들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실험적으로 만들어 보고 싶은 블럭들을 업로드해서 테스트해보는 플랫폼인 건데요. Load Experimental Extension이라는 이 메뉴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지금 두 가지 업로드를 할 수 있는 형태가 있는데요. 하나는 에스비엑스 파일로 업로드하는 방법이 있고요. 깃허브 웹페이지를 통해서 파일을 업로드하는 방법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지껏 우리가 이 과정을 겪기 위해서 깃허브의 사이트에 가입도 하고, 그 다음 내 로컬에 깃허브 저장소도 만들고, 내가 작업한 파일을 원격 저장소에 등록해서 호스팅하는 과정도 겪고 이랬던 이유가 지금 이렇게 파일을 업로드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여기서 Open Extension 유알엘을 넣어줘야 되는데요. 지금 이 부분에다가 나의 깃허브 페이지에 호스팅 사이트 주소를 넣어줘야 돼요. 그럼 그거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어때요? 지금 제 깃허브 호스팅 주소가 지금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 주소에다가 자기가 업로드하고 싶은 파일명까지 붙여주시면 되는데 호스팅 주소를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우리 깃허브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첫 번째 보면 세팅이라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세팅이란 메뉴를 누르고 나서 쭉 내려보면 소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에서 보면 master branch로 설정을 변경하고 save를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master branch로 설정이 되고 나면 보여지는 이 사이트 주소에다가 어떻게 자기가 업로드하고 싶은 파일 이름을 붙여서 아까 그 유알엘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깃허브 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Repository인데요. 저희 저장소인데요. 여기 보면 세팅이란 메뉴가 있어요. 세팅 눌러보고 상태에서 쭉 내리면 지금 여기 깃허브 페이지라고 되어 있고 이 소스라는 메뉴 밑에 보면 지금 none 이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master branch로 한번 변경해 볼게요. 그 다음 상태에서 save 눌렀더니 어때요? 지금 너의 사이트는 이렇게 publishing 됐다고 주소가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주소를 한번 주소에다가 뭘 붙일 거냐면 아까 random underbar wait underbar extension 점 js 파일 요거를 이 링크 이 파일 이름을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한번 실제로 publishing이 잘 데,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새 탭에다가 방금 이 주소를 붙여 넣으시고요. 이렇게 쳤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웹페이지에 내가 만든 소스가 이렇게 보여지면 어, 호스팅이 제대로 잘 된 거예요. 이 주소를 이 링, 이 링크를 아까 scratchx의 extension 유알엘에다가 한번 붙여 넣어 볼게요. 붙여 놓고 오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경고가 떠요. 이 경고는 무슨 의미냐면요. 어, 이거는 실험적으로 만들어 보는 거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해하고 있는지 그래서 I understand 눌러주시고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발생했나요? 어때요? Wait for random time이라는 블럭이 생겼어요. 어때요? 우리 그럼 이 블럭이 실제로 영에서 일 초 사이에 난수를 반환해서 정말 그 시간만큼 기다렸다가 실행하는 블럭인지 이 시간만큼 몇 초 기다렸다가 나타나는 블럭인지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 한번 작품을 간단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 마술사가 나타나서 나타나라 얍 하면 스크래치 하트가 몇 초 기다렸다가 짠 하고 나타나는 간단한 프로그램이에요. 우리가 이걸 한번 만들어 볼 텐데 영에서 일 사이의 난수 값을 반환했기 때문에 육안으로 확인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경우에 개발자 도구에 콘솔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콘솔 기능은 오류 체크 및 디버깅을 할 수 있는 개발자 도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 콘솔을 통해서 실제로 몇 초 만에 이 명, 블럭이 실행을 했는지, 정말 난수를 발생시켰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크롬 브라우저에서 개발자 도구를 실행시키는 방법에는요. 여기 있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도구 더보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도구 더보기 선택하고 개발자 도구 선택해 주시면 지금과 같은 이런 콘솔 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스크래치 이 점 영 너무나 잘하니까 제가 이 부분에 대한 블럭 설명은 따로 하지 않을게요. 지금 wizard라는 sprite에 해당하는, 어, 우리 깃발을 클릭했을 때 그 다음에 이 초 동안 나타나라 얍이라고 말하고 메시지 원을 방송했어요. 그 메시지 원을 방송받은 하트 스크래치 sprite에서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모양을 보이고 있지 않다가 어때요? 메시지 원을 받게 되면 그때 우리가 실제로 만든 wait for random time을 이 명령 블럭을 실행을 하는 거예요. 실행을 하고 이건 어떤 블럭이었죠? 영에서 일 초 사이를 어떤 숫자를 반환하면 영에서 일 사이에 어떤 숫자 그 값만큼 기다렸다가 다음 명령 블럭을 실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기다린 후에 어때요? 이 sprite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서 영에서 일 사이면 엄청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어, 정말 다른 값들로, 값들이 반환이 돼서 얘가 그만큼 기다렸다가 나타나는지 육안으로 확인하기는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발자 도구를 이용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 크롬 메뉴에 보시면 맞춤 설정 및 제어라는 메뉴가 있어요. 선택해 주시고요. 도구 더보기, 그 다음에 개발자 도구 선택해 주시면 어때요? 이렇게 오른쪽에 개발자 도구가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콘솔 메뉴를 눌러주시고요. 어때요? 메뉴를 실행시켰더니 하트 스크래치가 나타났죠. 근데 그 시간 어때요? 눈으로 식별이 됐어요? 안 됐죠? 이 콘솔에서 한번 볼게요. 어때요? 영 점 일삼삼사사팔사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 그럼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랬더니 정말 다른 시간이 반환이 되었네요. 다시 한번 어때요? 실행시킬 때마다 다른 값을 반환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Wait for Random Time이란 블럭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 보았어요. 앞으로는 조금 더 다양한 에이피아이들을 활용해서 재미난 블럭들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앞 시간까지 내가 만들고 싶은 블럭을 만들기 위해서 네 시간을 열심히 달려왔는데요. 우리 이 내용을 기본으로 해서 다음 시간부터는 더 재밌는 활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